한 주간의 핫 이슈를 속 시원히 파헤치는 방송, 이거 개판 어분전이구만. CBS 노컷뉴스의 개판 기자로 당당하게 걸어다니고 있는 김대훈 기자고요. 제 옆에는 마녀 기자죠. 그래서 우리 뭘로?
저 바꿨어요. 제가 최근에 별명을 하나 얻었거든요.
아, 뭐죠?
곽다르크라고.
<laughs> 자, 속 시원한 마녀 기자 곽인숙 기자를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곽다르크 곽인숙입니다.
예, 그래서 뭐 본인이 곽다르크라고 해달라니까
당분간.
참. 자, 오늘은 좀 저희가 좀 신당, 정당, 우리나라 국회, 정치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해서 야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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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인물 중심이잖아요.
안철수, 뭐 김한길, 박근혜, 우리 그런 거는 우리가 자신 있잖아.
다 씹어보는 거지 뭐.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주 준비한 23화 주제는 새정치 백신 안철수 물음표 빵!
빵.
느낌표 해야 되는데 아직은 물음표입니다.
예. 아직은 물음표. 언제까지?
그래서 지금 야당이 그동안 여러 개 야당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뭐 정당 해산되고 뭐 없어지고 난리 나고. 예, 예.
지금 해산은 안 됐어. 아직 통합진보당은 정당 해산 절차를 좀 가고 있고, 지금 거기서 지금 난리가 났고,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있었고, 안철수가 깃발을 들고 새정치연합을 만들어서 독자신당을 가겠다 했는데 깜짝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직 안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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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는데. 그랬죠. 일요일 날 아침에 갑자기 기자회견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 얘기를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김한길 민주당 대표와 그다음에 안철수 새정치위원장이 둘이 갑자기 다음번 정권 창출을 위해서 우리가 야당 통합한다고 선언을 했죠. 민주당에서도 정말 아는 사람이 극소수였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새정치에서도 윤여준 <laughs> 예, 또 모르셨고 당시 이제 그 박경철 시골 의사 있잖아요.
새정치연합 할아버지. <laughs> 제가 볼 때 나이가 너무 많아.
안철수의 오래된 친구이자 멘토. 그 극소수만 알았지 사실 그 윤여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안철수가 팔고초려를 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모셔왔는데 예, 팔고초려.
팔고초를 했어.
근데 완전 세된 거죠. 근데 그렇게 실컷 땡겨와 놓고서 이 중요한 거를
사실상 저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설마 안철수가 민주당으로 들어갈까? 뭐 호랑이 굴일까? 뭐 이랬는데 명분은 뭐 기초선거 무공천, 그거는 새정치의 어떤 큰 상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서 민주당이 참 결단을 해줬다.
예, 예, 그쵸, 예,
그것만 봐서 합쳐서 한번 새로운 정권 교체를 위해서 헌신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예,
기초선거 무공천하면 뭐 어디
공천을 안 하겠다는 거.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뭐 어디 시장, 어디 군수들이 그 정당에다가 엄청나게 비공식적으로 공천헌금을 많이 갖다 바쳐서 구속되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줄줄이 그런 뭐, 예.
그렇지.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래서 이게 없어져야지 정치개혁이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있었는데 그게 지켜지지 않았어요. 근데 대선 때 박근혜 대통령이 이걸 공약으로 내세웠죠. 우리도 안 하겠다.
하고 민주당 다 안 하겠다고 해가지고 정말 이게 지켜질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또 굉장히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런데 와가지고 지금 지방선거가 몇 달 안 남았잖아요.
음. 음. 6월 4일이죠.
예.
예.
얼마 안 남았는데 계속 뭉개고 있는 거죠. 딴 거는 뭐 말 잘하잖아요.
음.
짜잘짜잘하게 뭐.
그렇죠, 그렇죠. 음.
민주당도 자기네가 이걸 나서가지고 안 하겠다고 하기도 애매한 찰나에 안철수가 치고 나온 거죠.
음.
우리 무공천 하겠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카드를 던지고 나서 그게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새정치 새정치 계속 1년째 얘기를 하지만 뭐 보여주는 것도 없고, 그리고 당장 지금 6월 달이 선거가 다가오는데 그때까지 일단 후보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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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보난도 있고 다 낼 수도 없는 거고 당이 이렇게 커지지도 않고 자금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쪼들리고 압박이 되는 상황이었고, 김한길 대표는 우리가 항상 조졌지만 계속 존재감 없이 민주당을 그냥 끌고 왔잖아요.
음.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도 이러고 있다가는 뭐 당권을 계속 가져가는 것도 실제로 그냥 바지사장 역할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친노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나와서 뭘 할 수 없는 그 무력화된 상태가 계속 됐었고, 그런 절박함이 모여서 저는 둘이 그냥 예, 합쳤다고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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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당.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도 놀랐겠지만 정치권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깜놀.
놀랬죠.
그래갖고 어떻습니까? 새누리당하고 통합진보당 뭐 이런 정의당 뭐 이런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떤 반응이었죠?
야합이라고 하죠. 걔네들은 다 야합이다.
야합.
그러니까 자립이 불가능한 신생 정당하고 짝짓기라면 뭐든 내던지는 제1야당과의 야합이다.
음. 음. 음.
새누리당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음. 지네들도 반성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렇죠. 그리고 뭐 통진당 같은 경우에도 밀실 합의에 대해서 되게 의아스럽고 합당 목표가 뭔지를 모르겠다.
음. 음. 아. 민주당 내에서도 좀
예, 예, 예.
반대하는 의견도 많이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건 당원들의 뜻도 물어보고 상당히 여러 가지 여론을 수렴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1인 정치하는, 이게 보수 정치하는 그런 결정을 다 해버린 거에 대해서 또 언짢은 반응들, 뭐 그런 반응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근데 그렇게 민주당 자체가 이게 모아지는 당이 아니잖아요. 의견 물어보면 이거 안 돼요. 김한길이 제일 잘한 게 이번에 합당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어찌됐든 간에 지지도는 굉장히 올라간 건 사실이고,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는 뭐 전혀 뭐 결단을 못 하다가 이번에는 그래도 이거라도 잘한 게 어디냐 이런 반응도 사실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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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한길 물속은 모른다는데 역시 김한길 대표의 속을 몰랐던 거죠, 우리가.
<laughs> 그렇죠.
근데 이런 카드가 있었다는 거지. 어쨌든. 그래서 뭐 재밌는 또 SNS 반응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했으면 좋겠다.
예,
소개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찾아왔는데, 안철수는 철수의 연속이다.
예, 예.
이름은 안철수인데 정치적 행보를 보면 철수의 연속이다. 서울시장은 박원순에게 내주고 철수. 그리고 2012년 대권 후보 자리는 문재인에게 내주고 철수. 그리고 새정치연합은 김한길에게 내주고 철수. 도대체 그의 철수는 언제까지 계속될까?
언제까지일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윤여준 얘기를 좀 재밌게 좀 표현한, 안철수 품에 안긴 윤여준은 골룸됐네! 이 골룸이라는 게 옛날 거의 반지의 제왕 거기서 나온 골룸, 그 골룸을 거의 생각하면 됩니다.
그 반지의 제왕. 예, 예.
거의 그 정도 수준이야. 뼈골에 위태로운 름, 네티즌들이 호를, 아호를 골룸 여준 이렇게 주고 있는 이런, 근데 촌철살인이 있는 것 같아.
굉장히 머리가 좋으세요. 어떻게 그렇게 찾아내냐. 음.
저는 그런 의미를 좀 안철수 어쨌든 의원이죠.
음.
의원도 좀 새기고 이준수 씨도 새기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꽉 따르끄는 이 합당 과연 합당하다고 봅니까?
음. 음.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한길이나 안철수나 둘이 현 상황에서는 윈윈하는 길을 선택했다고 봐요. 파격적으로. 그리고 그게 어쨌든 새누리당에서 지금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합당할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했죠. 근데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어요. 시기가. 시기상으로는 갑작스럽게.
빨리 하고 이제 갑작스럽게.
그런 면에서는 어느 정도 뭐 주의 환기 면에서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가장 근본적인 게 뭐냐면은 한참 작년에 화두가 했던 게 정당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염증이었거든요. 이 양당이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근데 국민들한테 계속 뭔가 보여주지 못하고 서로 뭐 정권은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진짜 양당 정치에 신물이 났기 때문에 안철수가 들고 왔던 뭔지도 모르는 새정치, 말 그대로 정치 새자 하나 붙였을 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열망을 하고 지지를 해왔잖아요. 그랬는데 결국에 지금 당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보면은 김한길하고 안철수는 서로 이제 엿을 바꿔 먹은 거예요. 김한길이 나는 당권을 잡을게. 너는 대권을 가져가라. 그거야말로 지금까지 뭐 예전에 YS 3당 합당부터 쭉 해가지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런 구태 정치의 표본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철수가 했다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정말 그가 원했던 새정치가 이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봤어요. 대한민국 정치사 이렇게 유사 사례 보면 합당을 보면은 1990년도부터 뭐 민주정의당, 저 어렸을 때 민정당,
예, 예. 민정당, 민주정의당 기억난다.
그 다음에 통일민주당, 신민주공화당이 합당을 해서 민자당, 그 유명한 민자당 출범해서 김영삼 대통령이 집권에 성공했고, 그 다음에 김대중 전 대통령하고 김종필, 자민련, 그리고 2002년에는 노무현 대통령하고 김 대통령하고 그리고 정몽준,
민자당. 예, JP. 예, 예. 저 역사적이었죠. <laughs> 잊을 수가 없어, 잊을 수가 없어.
그 합의해놓고는 마지막에 정몽준 깨갖고 이래서 되겠냐고 <laughs> 약속을 안 지키는데 진짜.
갑자기 깨가지고. 예. 그니까.
어쨌든 민주당과 안철수는 새정치, New Politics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진짜 웃기는 게 솔직히 우리가 안철수의 새정치가 계속 궁금했잖아요.
뭐예요 새정치가? 그렇죠.
뭐야 새정치가.
얘기했어요.
예.
민생을 챙기고 국민을 섬기는 정치.
예. 뭐 그거 누구나 다 아는 얘기, 정치 자체의 목적이 그거잖아요. 근데 왜 새를 왜 갖다 붙이냐고.
근데 그게 새정치래.
지가 하면 새야, 남이 하면 혼이고.
아니,
것 같아요.
그렇지.
네. <laughs>
난 철수는 할 것 같아.
아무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새정치라는 프레임을 가지고 온 게 안철수였고 그게 국민들한테 신선하게 먹혔던 게 사실인데 대해서 신선했죠.
신선하잖아, 사실.
뭔지 모르겠다만 새자를 갖다 붙이니까 뭔가 새 거가 나오지 않을까 싶었죠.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튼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게 새정치라고 박근혜 대통령이 정의를 내리셨어.
그러더니 네. 새정치다. 네. 그러니까요. 입 다물고 계시다가 갑자기 새정치 얘기까지 하시네. 본인 것도 안 챙기는데.
근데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3대 미스테리가 또 박근혜 대통령의 창조경제하고 통일대박 그리고 안철수의 새정치래.
네. 네. 무슨 말이야 도대체.
3대 미스테리의 새정치에 대한 정의는 박근혜 대통령이 내려주신 거야.
네. 깔끔하게 잘 내려. 남의 건 잘 내려줘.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정치가.
네. 새정치다.
본인이 그렇게 챙기고 있니? 난 좀 묻고 싶어. 되묻고 싶어 사실은. 새누리당은 챙기고 있어?
그러니까요. 안 챙기죠.
안 챙기잖아.
지들 뭐 지금 6월, 예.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난리 부르스잖아 지금.
서로 그냥 뭐 지방선거 앞두고 서로 나오겠다고 뭐 날 물고 뜯고 뭐 또 남경필 의원이 경기도지사 나오겠다고 했잖아요.
어? 난리들 지금.
근데 이분도 또 새정치를 들고 나왔어요. 새정치가 지금 개나 소나 다 들고 나오는 게 됐거든요.
그러네.
새정치가
그러니까 지금 정치는 어쨌든 두 당 역시 공감하는 게 잘못하고 있다. 본인 스스로 고백한 거지.
그렇죠. 필요하다. 새 거가 필요하다는 거는.
새 정치가 필요하다. 아무튼 새롭게 신당 창당을 하기로 했으니까 잘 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안철수가 변했어요. 어쨌든 많이 변했죠.
변했죠. 많이 변했죠.
그럼 우리가 과연 백신이 될 수 있느냐? 민주당 백신이 될 수 있느냐? 안철수 부정적이죠.
그렇죠. 저는 부정적이죠.
그지?
백신이 아니라 배식을 드는 거지. 항상 철수만 했잖아요. 또 언제 철수할 줄 알아.
이런 오명은 좀 벗어야겠네요. 또 안철수도 중요한 거는 약속이었거든.
그렇죠.
약속을 지키는 안철수, 노력하는 안철수, 깨끗한 안철수.
약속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그냥 초등 수준으로 뭐 비하하는 사람도 있고 약속을 네가 지키냐, 헌신짝처럼 버린 거 아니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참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지지도가 있었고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지적했지만 허청원 대표를 공천을 하면서 박근혜한테 원칙이 없다라고 했고 지금 사실 뭐 무공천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천으로 알고 계셔 우리 박근혜 대통령.
<laughs> 4대강인 줄 아나?
전주천 4대강의 지류에 버린 이런 생각하지 아니고 무공천은 대선 공약입니다.
<laughs> 4대강인 줄 알고 그냥 버렸나 봐. 묻었나 봐. 묻은 것 같아. 마음에서 묻은 것 같아요. 예.
박 대통령님 이거 하천 이런 거 아니에요.
예. 4대강 아니거든요. 예. 묻지 마세요.
창당 과정이 지금 어쨌든 지금 험난하거든요. 뭐 처음 또 하고 삐그덕삐그덕 거리고 있지만 국민들은 사실상 새 정치에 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아무튼 김한길, 안철수 그분들이 새 정치에 대한 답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게 정치입니다. 저는 새 정치라고 믿고 있습니다. 정말 국민만을 바라보면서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정치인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게 어떤 당이 되든 자기의 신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신념이 있고 충분히 투표하고 찍고 지지하고 그렇게 해서 발전한다고 봅니다.
네, 저는 이제 안철수 대표님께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나왔는데 자꾸 지금까지와처럼 계속 이렇게 철수를 하면, 특히나 이번 이 합당에 있어서도 결국에 철수를 한다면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 안 대표한테서도 영원히 철수할 겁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저희가 또 어렵게 또 포스터 요즘 수상한 그녀라는 영화 안 봤죠.
보셨어요? 저 봤어요.
너무 재밌어?
완전 대박. 꼭 보세요, 꼭 보세요.
대박이야? 한번 너 영화 홍보로 나왔니? <laughs> 짜잔! 자, 이게 수상한 그놈!
정말 정말 결혼하는 것 같아.
그녀에서 그놈!
아, 대박.
자, 당신 언제로 돌아가고 싶나요? 우리 김한길, 네, 안철수, 찰스, 백신.
찰스. 너무 이렇게 수줍어.
이거 정말 잘 어울려, 안철수는.
<laughs> 좋아 죽어.
여기를 <laughs> 너무 좋아해.
좋아 죽어.
어? 자, 그래서 새해를 여는 국민 코미디라고 했습니다. 코미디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이 수상한 그놈이라는 이름 배우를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격려해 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개판오분전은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일 뿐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김대훈이었고요. 여기는 곽다르크, 이름은 곽인숙 기자였습니다.
곽다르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곽다르크는 아니야, 다음부터.
네. 진짜요? 좋죠. 나 어제 계속 곽다르크라는 사람들이.
난 신다르크, 신정아 생각나잖아.
에이, 신정아.